가려워. <laughs> François, regarde. Jusqu'où elle va aller?
Ah ouais. Ah bah je l'ai vu hier. Je l'ai filmé hier.
Ah la vache.
Elle était sur le carreau. Ouais, elle marchait comme ça aussi.
Elle est curieuse. 아, 어디까지 갈 거야? 잠깐만 멈춰봐, 멈춰봐. 어디까지 갈 건데? 야, 잠깐 이쪽으로 가. <laughs> 아, 가려워. 가렵거든. 으이, 가려워. 아, 몰라.
Hier,
아, 내 몸에 올라와 있는 거야, 얘가.
elle a fait tout le carreau.
뭐가?
얘 이름이 뭐지? 사마귀지?
우와,
얘 이렇게 빨리 갈 수도 있구나.
어,
참 신기해. 근데 되게 빨리 움직일 수도 있구나.
Je vais nourrir les mouches.
날아다니네, 거의.
Je vais tuer quelques mouches.
와우.
와, 완전히 외계인처럼 생겼어.
맞아. <laughs> 외계인 같이 생겼어.
그치. 얼굴이 삼각형에다가 인류 애들이 좋아하겠다. 일루미나티 애들이.
우와.
이건 진짜 와, 너무 멋있어. 좀 어둡네, 이쪽은.
딱 공격 자세야. 중국 애들이 그 권법 같은 거, 응?
그렇지.
어, 권법을 저기 할 때, 응, 얘 그 자세 있잖아.
여기서 배웠겠다.
막, 어떨 때 막 이러고
그래, 응, 흔들흔들.
와, 멋있다, 너.
근데 진짜 다리 생긴 게 되게, 오, 오, 봐봐.
어머, 희한해.
딱 무술할 폼이야.
아, 어쩌면 좋아. 몸 흔들는 거야. 막 흔들거리는 거 봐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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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얘도 세수하나? 아, 내 몸에서 이런 가렵다. 간지러워. 그래, 그래, 그래.
어머머머.
와. 잽싸게 가잖아, 이봐. 빨라요. 어머머머, 어머머. 엄청 빠르네.
물지는 않는 것 같은데.
아, 물진 않아.